영어 재밌게 배우기 좋은 해외 유튜브 채널 7가지. 1번 지미 팰런의 The Tonight Show. 게스트마다 말하는 속도가 빠르기도 하고 느리기도 하는데 찐 원어민 스타일의 티키타카 그리고 농담 배울 수 있어서 추천. 좋아하는 스타 나오면 덕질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건 덤. First We Feast. 매운 핫소스 먹는 challenge 하면서 인터뷰하는 채널인데 처음엔 자신만만한 게스트들이 매운맛에 점점 혀랑 말이 느려져서
I'm doing good. I can, I can, I can.
어느 순간 영어가 들려. 특히 슬랭, 자연스러운 감탄사, 그리고 본능적인 리액션 영어 배우기 좋아서 추천. Chicken Shop Date, 치킨집에서 데이트하듯 진행하는 인터뷰쇼인데 진행자가 영국인이라 영국식 영어도 들을 수 있고 출연하는 게스트분들도 다양한 억양을 가지고 있어서 듣는 재미가 있어요.
Do you believe in fate?
제니나 사브리나 카펜터처럼
Thank you. This is my first one I've ever had.
천천히 말하는 게스트분들도 있어서 listening 연습으로 good. 에마 챔버레인, 혼잣말처럼 나레이션을 많이 하는데 진짜 미국 20대들이 쓰는 리얼한 표현, 자주 쓰는 감탄사나 슬랭 배우기엔 최고예요.
Oh my god, I broke it. No, but not really though.
목소리도 저처럼 허스키하시고 말투도 좀 unique해서 중독성 있어요. Rotten Mango, 실제 사건 사고 다루는 채널인데 워낙 흥미있고 몰입감이 있어서 사건 사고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추. Drew Binsky, 직접 나레이션도 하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사이비 마을, 잊혀진 도시, 뱀 나오는 섬, 특이한 장소들을 소개하는데 현지 사람들이랑 인터뷰도 하면서 다양한 발음, 억양, 표현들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마지막, Nara Smith. 요즘 틱톡에서 제일 핫한 요리 틱토커인데요.
While I got started on washing and cutting my strawberries.
재료 손질하면서 So I decided to make chocolate chip cookies. 나긋나긋한 영어. 그래서 아마 이해하기는 제일 쉬울 거다.